아. <clears throat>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물리강사 홍진수입니다. 어, 일단 이제 수능 물리 원에 대해서 좀 이제 숫자를 통해서 알아보고, 네, 또 살짝 제 어필한 다음에 어떤 식으로 이제 수업을 진행할 건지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어, 숫자 여섯 개를 통해서 제 수능 물리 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육만 구천사백이십이. 요 숫자는 이제 뭐 예상이 가능하시겠지만 물리학원 선택자 수입니다. 어, 올해 좀 이제 특별한 변화가 좀 생겼었는데, 이게 항상 제가 학생 때부터 이렇게 물리 선택자가 가장 적었어요. 근데 이제 올해는 화학이 가장 이제 적은 선택자가 선택을 받았고, 물리가 조금 이제 선방을 했습니다. 가장 많이 떨어졌을 때가 오만 명 정도였었는데 올해 이제 거의 칠만 명에 육박하는 학생들이 선택을 했었고요. 어, 아무래도 이제 물리가 막연히 어렵다라는 인식 때문에 좀 기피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 할만하네, 나름 꿀과목이네, 이런 인식들이 조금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마 내년에는, 그러니까 이제 이십오 학년도에는 올해보다 조금 더 많은 선택자들이 생길 것 같고요. 어, 또 이제 선택을 좀 적게 하면 지금 이제 시스템상 불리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좀 이제 생명이나 지구과학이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하는 과정에 있어서 아, 굳이 불리함을 감수하고 싶지 않다, 이런 마음에 생명이나 지구과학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탐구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선택자 수가 많다, 아니면 표준 점수가 높다, 이게 판단의 근거가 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 싶은 게, 이렇게 <clears throat> 칠만 명의 학생이 선택을 한다는 건 결코 적지 않고, 표준 점수 산출 방식상 이 정도 표본이면은 점수상에서 불리함이라는 거는 존재하지 않다라는 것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게 물리원 이제 내 표준 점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작년에 제가 이렇게 설명회를 하면은 상당히 좀, 아, 이렇게 학부모님들의 관심을 좀 못 받았었어요. 이제 그 이유가 이렇게 보통 이렇게 점수상에서 어쨌든 불리함을 안고 가는 것 자체, 그러니까 선택을 내가 물리를 했다는 것 자체로 똑같이 만점을 받았을 때, 어, 이렇게 화학 같은 경우에는 만점 받으면 표준 점수가 칠십오 점인데 물리 같은 경우에는 만점 받으면 표준 점수가 칠십 점입니다. 그러니까 화학에서 한 개를 틀려도 물리에서 만점 받은 것보다 유리한 거예요. 이제 실제 결과가 그랬기 때문에, 어, 작년 같은 경우에는 아, 이제 화학, 생명, 지구과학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고 물리에 대해서는 큰 관심이 적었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쨌든 물리 강사다 보니까 이게 일단은 표준 점수라는 게 랜덤이에요. 이제 매년 다릅니다. 이제 보면은 요 괄호 안에 있는 숫자가 그 해 연도에서 만점 표준 점수가 가장 높은 과목들을 이제 적어 놓은 건데, 아무래도 이게 뭐 지구과학이 가장 높았다가 화학이 가장 높았다가 또 물리나 화학이 높았다가 이런 식으로 좀 랜덤하게 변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정시를 생각하시는 학부모님들 사이에서는 아, 표준 점수가 높아야 이제 대입에 유리하다 이런 생각들이 있으실 텐데, 사실 랜덤하기 때문에 내년엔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일단 기본적으로 이 전제는 내 아이가 만점을 받겠다, 만점을 받을 것이다 라는 좀 전제가 있어야 되는데, 제가 이어서 바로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 만점 받기 위해선 어쨌든 저희가 그 전에 킬러 문제라고 하는 고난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그 고난도 문제의 양상이 물생지가, 그러니까 화학은 좀 물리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근데 물생지가 조금 많이 달라요. 예, 하, 학생들한테 물어보시면 바로 알 수 있을 텐데, 아무래도 이제 우리 아이가 만점 받을 수 있는 과목을 선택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살짝 더 불안감을 살짝 이제 제가 잠재워 드리기 위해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아무래도 이제 입시 컨설팅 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하실 텐데, 대학에서 이제 이렇게 표준 점수를 직접적으로 활용하는 곳은 거의 없습니다. 예, 대부분은 이렇게 변환 표준 점수라고 해서 이렇게 선택 과목의 유불리를 좀 이렇게 완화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제도가 있고, 또 백분위를 활용하는 대학들이 있어요. 어, 이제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표준 점수를 직접 활용하고, 이제 아무래도 목표로 하는 주요 대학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표준 점수를 직접 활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예. 어, 여기서 그냥 조금 이제 이것과 별개로 어, 많이들 이제 궁금해하시는 내용이 있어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아무래도 이제 제가 탐구다 보니까 탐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어, 올해 투과목 이슈가 상당히 좀 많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작년까지는 서울대에서 투과목이 필수로 지정이 됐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투과목을 해야 서울대 입시를 치를 수가 있었는데, 올해부터는 그게 이제 없어졌습니다. 대신에 이제 물리나 화학 중에 한 과목을 선택해라 이렇게 바뀌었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유월 평가원에서 이렇게 투과목 선택한 학생들의 표준 점수가 상당히 높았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였냐면, 이렇게 대체로 원과목은 요 칠십 점 근방에서 만점의 표준 점수가 형성이 되는데, 지구과학 같은 경우에는 구십오 점 정도가 나왔었습니다. 대체로 구십 점 근방에서 표준 점수가 형성이 됐었고, 이렇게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투를, 아니, 표준 점수를 그대로 반영하기 때문에 투 과목을 선택한 학생들이 어, 단적으로 얘기하면은 국어 삼 등급을 받아도 투 과목 두 개를 선택하면은 서울대 의대 지원 가능선이 될 정도로 표준 점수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어, 또 이제 뒤늦게 서울대 의대를 준비한다거나 서울대를 이제 목표로 한다라는 학생들이 투를 선택을 많이 했었는데, 어, 구월 달에는 이렇게 유월만큼은 아니었지만 표준 점수가 제법 이렇게 높게 나왔었습니다. 그러니까 대체로 원 과목의 표, 만점자의 표준 점수가 칠십 점 정도라면, 어, 투 과목은 대체로 팔십 점 근방에서 형성이 됐었고, 아, 그러니까 이제 유월에 비해서 구월 달에 표준 점수가 조금 낮아졌으니까 이렇게 수능 때는 조금 더 이제 그게, 어, 원 과목에 가깝게 형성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일단 가채점 결과상으로는 투가 이렇게 표준 점수, 그러니까 만점자의 표준 점수가 대략 팔십 점 정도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좀 서울대 입시를 준비를 하신다면, 어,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좀 부적절할 수 있지만 전 투 과목 하는 거를 조금 권장하기는 합니다. 예, 권장을 하는 게, 어, 일단은 제가 이제 원 과목에 대한 강좌를 이제, 어, 개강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투에 대해서는 이 정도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수시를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표준 점수보다는 좀 등급 컷에 관련이, 관심이 좀 더 많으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수시는 최저학력 기준을 맞추는 게 가장 이제 중요하기 때문일 텐데, 어, 대체로 요 과탐 같은 경우에는 스무 문제 중에서, 스무 문제 중에서 대략 한두 문제 정도 틀렸을 때 일 등급 컷이 형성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요 등급 컷 같은 경우에는 표준 점수랑도 나름 맥락을 같이 하는데, 시험 문제가 어려우면 표준 점수가 높게 나오고 등급 컷은 낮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대체로 표준 점수가 낮은, 그러니까 만점자의 표준 점수가 낮은 과목이 등급 컷이 높게 형성이 되는 경향을 좀 본다, 그러니까 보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음, 아무래도 이제 이런 등급 컷 같은 경우에는, 어, <clears throat> 그 점수 그 자체보단, 아, 아, 점수 그 자체보다는 내가 이제 일 등급을 받기 위해서 몇 개 정도까지는 이제 틀리, 틀리는 게 안정권이다 정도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어, <clears throat> 학생들이 진짜 이게 가르치다 보면은 많이 하는 말이 실수를 많이 한다. 그러니까 실수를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어, 아, 저는 이제 아이들이 왜 그렇게 실수를 하나 할지 좀, 조금 의아했어요. 내 인생이 걸린 시험인데 그렇게 이제 강조를 많이 하는데, 아니 조금 차분하게 신중하게 판단을 하면은 어떻겠는가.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데, 사실 아, 학생들 입장에서는 아침부터 국어, 수학, 영어, 그리고 한국사회, 그 다음에 이제 물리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오백팔십 분 동안 이렇게 대략 삼백 문제 정도의 이제 시험 문제를 하루 종일 푸는 건데, 그 시험지 안에서 한 문제도 실수하지 않고 정확하게 이제 판단한다는 게 사실 정말 이제 어려운 일인 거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한 문제 정도는 이제 실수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좀 염두에 두고 이제 전략을 세우시는 게 적절할 것 같다라는 거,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어서 다섯 번째. <clears throat> 아, 네 번째군요. 물리원 이제 오답률 탑 원의 문항의 정답률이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대체로 이렇게 국어, 수학, 그리고 이제 과탐 과목에, 어, 가장 이제 오답률이 높은 문제의 정답률이 좀 차이가 나요. 그래서 대체로 이제 보니까 다른 과목 선생님들하고 얘기를 나눠보면은 국어 같은 경우에는 대략 오십 퍼센트 정도에서 이제 킬러 문제의 정답률이 형성된다고 합니다. 네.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유독 국어에 대해서 언급이 많았잖아요. 오답률이 가장 높은 문제의 정답률이 대략 삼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학 같은 경우에도 올해 진짜 말이 많았죠. 네. 수학은 이제 개-, 주관식 시험이 있다, 있다 보니까 주관식 시험 같은 경우에는 정답률이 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보통 그런 걸 킬러 문제라고 얘기를 하고, 과탐 같은 경우에는 대략 삼십 퍼센트 근방에서 킬러 문제의 정답률이 결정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물리원 같은 경우에는 어, 보통은 세 문제 정도를 킬러 문제라고 언급을 하는데, 올해 이제 네 문제 정도가 비슷한 정답률 분포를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정도가 좀 큰 차이를 보이죠. 예. 근데 이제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제 십칠 번이 정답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이거는 어, 어떻게 보면은 찍는 것보다도 더 안 되는 그런 정답률을 보였는데, 이렇게 생명 선생님하고 또 얘기를 나눠보니까 올해 일 등급을 받으려는 학생들은 이 십칠 번을 안 풀면 일 등급을 받았고, 십칠 번을 풀려고 노력을 했으면 뒤에 십팔, 십구, 이십을 거의 못 풀었기 때문에 일 등급을 거의 못 받은, 못 받는 지경에 이르렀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통 문제를 풀 때 킬러 문제의 형태가 이렇게 귀류법이라고 하죠. 이게 이제 맞는 경우, 경우의 수를 찾아야 되는데, 어, A라는 가정을 하고 문제를 이제 쭉 해결해서 모순이 인지 아닌지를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경우가 뭐 대략 한 네 가지 혹은 여덟 가지 이렇게 나오는데, 이번에 좀 많이 나왔던 거죠. 여덟 가지 정도가 나왔었고, 그럼 이제 하나하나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운 좋게 빠르게 이제 맞는 경우를 찾은다면은 금방 해결할 수 있었겠지만, 이제 이번에는 좀 십칠 번 문제가 학생들이 대략 눈썰미로 이제 보이는, 아, 이게 맞겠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의 경우가 다 틀리는 경우로, 아주 좀 예외적인 경우로 나왔기 때문에 이런 정답률을 보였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생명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눈치, 그러니까 경우의 수를 찾는 게 킬러 문제의 해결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에 비해서 물리는 이제 좀 그런 귀류법보다는 식을 작성하고 해결하는, 그러니까 이제 연립방정식을 해결하는 그런 형태의 킬러 문제를 계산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구과학은 또 익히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좀 자료 해석이나 이제 문장 구성에서, 그러니까 문제 선지 판단하는 데 있어서 좀 신중하는 게 주-, 신중한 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제 국어를 잘하는 학생들이 지구과학에 유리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면은 물리는 수학을 잘하는 친구들이 좀 유리하고, 지구과학은 국어를 잘하는 친구들이 좀 유리하고, 생명과학은 어, 좀 눈치가 빠른 친구들이 좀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실제로 요거 이제, 아, 이제 물리원 같은 경우에 문항수 이렇게 분포를 했고, 물리원의 이제 킬러 문제 하나 이제 좀 보여드리면서 마무리, 그러니까 이제 수능 물리원에 대한 얘기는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이제 백팔십이라는 숫자는 어, 이 문제를 백팔십 초 안에 해결을 해야 된다라고 해서 요 이제 백팔십이라는 숫자를 좀 적어봤습니다. 보통 이렇게 문제 상황을 인식을 하고 문제에 주어진 조건을 식으로 옮겨야 돼요. 그럼 이제 이 문제에서 의도하는 바는 두 가지 내용이 있었거든요. 탄성 충돌 분석, 비례값 활용한 에너지 계산. 네. 근데 이제 뭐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킬러 문제라는 건 매년 이제 좀 새로운 내용이 살짝 살짝 조금씩 추가가 됩니다. 다시 얘기하면 이 두 번째 내용 같은 경우에는 유월, 구월에도 나왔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유월, 구월에서 예고했던 내용이지 않겠냐라고 할 수 있는데, 탄성 충돌 내용은 기존의 이제 미출제 요소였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 입장에서는 좀 생소한 요소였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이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제가 좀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한 좀 풀이를 좀 적어봤습니다. 네. 이제 <clears throat> 이건 이제 원본 문제에다가 실전이었으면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를 언급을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은 이거를 이제 조금 풀어서 식을 쓴 겁니다. 대체로 많은 학생들이 이렇게 지금 고이 때 물리원을 한 번 정도 학습을 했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든 해결, 해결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다면 요 두 번째 방법 정도로 해결을 할 거예요. 근데 이 두 번째 방법은 문제에 주어진 조건을 그대로 이제 식으로 옮긴 거고, 그 식을 계산을 하는 과정인데, 사실 이게 좀 길어 보이는데 제가 많이 생략한 겁니다, 심지어. 네. 근데 이 두 번째 페이지, 그러니까 기본 개념만으로 문제를 해결했을 때에는 어떻게든 해결은 가능하겠지만 시간 안에 해결하기가 힘들겠죠. 네.
그럼 이제 이 똑같은 내용을 이제 조금 숙달이 된다면, 숙련이 된다면 똑같은 내용을 이제 문제 위에다가 어떻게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비례값을 이용해서 아주 간단한 방식으로 계산하는 거. 요게 이제 물리원에서 학습 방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처음 공부할 때에는 요 오른쪽 방식으로 어떻게든 해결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반복하면서 조금씩 이제 과정을 단축시키고, 단축시키면 시간이 확보가 되면서 실수할 확률도 줄어들게 되거든요. 그게 이제 오른쪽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고, 아무래도 이제 커리큘럼상으로 보면은 이제 유월달 상반기에는 어떻게든 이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 그러니까 주어진 조건을 식으로 옮기는, 식을 떠올리는 게 이제 상반기의 과정이라고 하면은 하반기에는 그거를 좀 더 빠르고 정확하게 푸는 방법에 대해서 정교하게 만드는 작업을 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일단 수능 물리원에 대한 말씀이고, 다시 얘기하면은 킬러 문제가 수학 문제 푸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 그러니까 이제 수학을 잘하는 친구들한테 상당히 유리하다는 거, 그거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조금 부끄러워하는 부분인데 저에 대해서 살짝 어필을 해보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보통 제가 자사고 학생들 내신 수업과 그 다음에 고삼 수능 수업 이렇게 이제 두 가지를 병행을 하는데, 저는 이제 대치동 다원에서 이렇게 수능 정규반 올해 일 년 동안 했을 때 퇴원생이 없었습니다. 저한테는 이제 굉장히 좀 뿌듯한 아주 자랑스러운 이제 결과여서 가장 앞에 배치를 했고 말씀을 드리는데, 어, 아무래도 이제 아, 제가 이제 몇 명을 가르치고 제 학생들이 얼마큼 잘하고 이런 것보다 학생들이 이제 저를 믿고 끝까지 일 년 동안 이제 학습을 하면서 조금 이제 불만족한 게 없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라고 해서 종합적으로 그냥 말씀을 드리고 싶었었고, 어, 제가 저 이제 바로 이어서 오시는 분들이 워낙 이제 시대인재에서 이제 대강사분들이 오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여기 앞에서 이제 학부모님들께 아, 제가 가르치는 아이들이 얼마큼 잘 봤습니다. 아, 뭐 어떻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수능 성적에 대해서는 제가 취합을 하는 게 아직은 조금 괜히 민망하더라고요. 이제 수능 끝난 지가 얼마 안 됐고, 거기다가 이제 저한테도 이제 좋은 연락, 기분 좋은 소식들이 많이 오긴 했지만, 학생들한테 이제 직접 막 수능 어떻게 봤니? 이렇게 물어보기가 혹시나 모를, 예, 이제 혹시 안 좋은 결과가 있는 학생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구월 평가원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음, 예. 제가 가르친 학생들이 상당히 좀 성적이 잘 나왔었습니다. 그 성적이 잘 나오기 때문에 퇴원생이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저는 이제 학생들과 이렇게 가능한 이제 휴강 없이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 사십 일이라는 숫자가 어, 뭐 숫자에 대한 감이 살짝 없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대략 이제 저희가 수험 생활로 보는 주가 어, 대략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일 년이 오십이 주죠. 그럼 그 중에서 이렇게 수능 끝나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겨울방학이 시작될 때까지 대략 한 오, 육 주 정도가 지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험 생활을 한 사십육 주 정도로 보낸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중에 이렇게 추석 연휴, 뭐 설 연휴 이런 것 그때 휴강이 없고, 오로지 이제 중간 기말 일 학기 때는 내신을 좀 준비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걸 제외하고 저는 학생들과 예, 한 번의 휴강도 없이 진행을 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육천오백사십 굉장히 커다란 숫자인데 이게 이제 수강생들한테 나눠줬던 문제들의 총 모음입니다. 저는 오히려 이런 생각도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과하게 공부할 필요가 있나 하는데, 때로 이제 설명회 다니시다 보면은 컨텐츠에 대해서 언급하는 학원들이 제법 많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이 컨텐츠가 어느 순간 조금 이렇게 너무 무분별하게 많이 생산이 되는 게 아닌가. 예. 그래서 컨텐츠를 제대로 소화하지 못하고 그냥 이제 집에 보면은 이제 책 장사 하듯이 그렇게 많이 쌓여, 쌓여져 있는 정도로 나오지 않나 싶은데, 어, 일단은 제가 나가는 요 육천오백사십 개의 문제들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교재비를 따로 받지는 않습니다. 예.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일단은 이제 교재비를 받으려면 이렇게 보통 이렇게 작년에 좀 그런 문제들이 좀 이슈가 됐었어요. 강사들 사이에서 이렇게 또 세무조사 들어오는 경우에 그런 경우에 좀 문제가 됐었고, 그러니까 이제 정식으로 출판된 교재에 대해서만 그 교재비를 받는 게 적절한데, 사실 대부분 단과 강사들이 이렇게 아이에스비엔 받고 그렇게 이제 출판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저도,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이게 저는 제 생각은 그냥 그래요. 그러니까 그 나가는 문제는 수업을 하기 위해서 다루는 거고, 그러니까 수강료 안에 이 컨텐츠 비용이 포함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네. 네, 일단은 이제 너무 무분별하게 컨텐츠가 나가는 게 조금은 이제 상술적인 측면이 많은 것 같아서 좀 그 부분은 제가 경, 경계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 정도 문제라면은 결코 적지 않다라는 거, 충분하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어쩌다가 이제 그런 생각도 살짝 하는데, 아무래도 학부모님들이 보실 때 아이, 우리 아이가 제대로 공부를 하나 이런 의문이 살짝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저 역시도 마찬가지긴 한데, 어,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학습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학생들보다 학부모님들과 좀 가깝다라는 생각을 좀 할 때가 있거든요. 어, 혹시 학번이 어느 정도 되시는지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저 구호학번이요.
아, 무학번이시군요. 그러면 육 차 교육과정이셨나요? 오 차 교육과정.
오 차, 예, 오 차 교육과정.
어, 그러니까 이제 학부모님들이 대략 오, 육 차 교육과정 세대이실 텐데, 저는 이제 칠 차 교육과정 세대입니다. 그러니까 저 이후로 교육과정이 세 번 바뀌었어요. 근데 저희는 두 번밖에 차이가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교육과정이 바뀔 때마다 그 항상 나오는 말이 있죠. 그 학생들의 뭐 이제 학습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교육과정의 양을 많이 줄인다, 이런 식인데, 그래도 아무래도 그전에는 저희, 제가 공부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나름대로 바이블이라는 게 있었어요. 뭐 수학에서는 정석, 뭐 영어에서는 뭐 성문 종합 영어. 이제 그거를 뭐 이 회독하냐, 삼 회독하냐, 뭐 이제 누구는 십 회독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그 공부한다는 건 그 바이블을 얼만큼 내가 잘 이제 숙지를 하느냐, 몇 페이지에 뭐가 있느냐, 이거를 이제 아는 정도였다면 요즘 아이들한테는 바이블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내 이유가 뭘까 생각해 보니까 바이블이 필요할 정도로 학습량이 많, 내용이 많지 않아요. 근데 이제 내용이 많지 않은데 그 안에서 변별을 하려다 보니까 이게 조금 시험이 어, 이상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학생들 지랄 맞아진다. 그게 과한 복잡함이 이제 추가된다 그랬는데, 그 제가 학생들 가르치다 보면은 이제 때로는 그런 분들도 있어요. 되게 부담스러운 순간인데 자기 아버지가 물리학과 교수래요. 뭐 그런 경우들 있잖아요. 그러면은 와가지고, 네, 아, 아빠도 못 풀던데요. 막 이래요. 아빠가 이 문제 이상하대요. 근데 그게 이제 그분들이 하던 게 사실 저는 제대로 된 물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수능 물리는, 수능 과탐은 그런 이제 교과 내용, 학습적인 것보다 그 문제풀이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은 바이블이라는 게 존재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학습량이 적기 때문에 자꾸 이제 아이들은 학습한다, 공부한다라는 게 자기가 알고 있는 걸 확인하고 점검하는 정도의 학습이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컨텐츠가 좀 충분히 필요하다는 거는 알지만 그럼에도 이 정도면 충분하고 이것보다 더 많다는 거는 학원에 좀 상술에 지나지 않다라는 얘기를 좀 드린, 드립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이것보다 좀 더 많이 문제가 이제 제공이 될 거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일 년 동안 어떻게 이제 제공이 진행이 될 거냐라고 했을 때, 어, 보통 강사들이 시즌 일, 이, 삼, 사 이제 나누게 되는데, 저는 그러니까 일, 이, 삼로 나누는 경우도 있고 일, 이, 삼, 사로 나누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 이제 시즌 사로 나누고, 보통 이렇게 커리큘럼 명을 제작할 때 강사가 어떻게 이제 수능을 바라보고 어떤 관점에서 학생들을 대하느냐, 이게 좀 반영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학생들이 이렇게 물리를 공부하는 게 진짜 물리학자가 되기 위한 물리 공부를 한다 이런 게 아니라, 그게 이제 결국에 수능에서 좋은 점수를 받아서 대학을 가기 위해서 이제 가기 위해 수능 물리를 공부한다, 선택하고 공부한다 생각을 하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물리랑은 수능 물리랑은 완전히 다르다라고 생각을 해서 아이들이 이제 좀 스포츠처럼 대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험지라는 경기, 그러니까 이제 수능 물리라는 시험지의 경기를 내가 이제 충분히 이제 그 안에서 훌륭한 퍼포먼스를 보이는 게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제 좀 운동선수가 따르는 이 훈련 방-, 과정처럼 Core Strength, Hit Point, Skill Training, The Match 이렇게 이제 강의명을 지어봤고요. 그중에 이제 겨울방학 때는 코어 스트렝스부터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어 스트렝스에서 추구하는 바는 학생들이 일 년 동안 공부하는 데 있어서 내가 이제 계속해서 컨텐츠를 통해서 어, 점검을 하는 그런 학습을 할 텐데, 내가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 그걸 확인할 수 있게끔 메타인지가 가능하게끔 개념의 구조화하는 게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다루는 컨텐츠에 대해서는 이제 기출문제, 방학 때 이제 기출문제와 기출문제뿐만 아니라 기출의 유사문제까지 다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이렇게 난이도 측면에서 좀 이제 질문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은데, 저는 결코 수업이 쉽지는 않습니다. 예. 제 수업이 쉽지 않다라는 건 이제 기출문제를 다룰 때에도 학생들이 이제 기출문제를 풀 때, 아, 나 이제 풀었어, 끝났어, 이게 이제 이 정도로 이제 학습을 하면은 문제 자체가 조금 쉬운 문제를 다루면은 수업이 쉬워질 텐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기출문제를 다룰 때에는 기출문제에서 주어진 조건, 발문의 이제 형, 이제 발문의 형식이나 어떤 조건이 자주 나오는지 그런 것들을 주로 언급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 학생들이 꾸준히 공부할 수 있게끔 주관제 형태로 이제 과년도 이비에스 문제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념학습에서는 학생들이 제대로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객관식의 형태가 아니라 주관식의 형태로 시험이 구성이 된다라는 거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수업 시간은 목요일 오전에 이제 윈터 스쿨 개념처럼 이렇게 방학 중에는 목요일, 그러니까 이제 오전 시간을 잘, 잘 활용할 수 있게끔 목요일 오전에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된다, 되고요. 이제 정규반이다 보니까 이렇게 학기 중에는 주말로 이제 아무래도 토요일 저녁이 될 것 같습니다. 토요일 저녁으로 이동을 해서 수업이 더 지속해서 진행이 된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